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3월 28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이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유혹과 위험 속에서도 건지시며 저희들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주님의 말씀을 흘려듣지 않고 마음에 새기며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교재 90페이지에서 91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뒤바뀐 운명 본질을 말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돈에 대한 가르침을 비웃은 바리새인들에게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들려주심으로 그들의 이기심을 드러내시고 참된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도전하십니다. 먼저 14절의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앞선 1절에서 13절에서 나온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듣고 주님의 그 비유 말씀에 대해 비웃었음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지닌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것과 재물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주님의 교훈에 비웃었습니다. 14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예수님을 비웃었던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았을 때 경건한 척하였지만 그들의 마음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했기 때문에 물질의 노예가 된 그들은 주님의 교훈에 순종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물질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도록 교훈했지만 그들은 물질을 모으는 재미에 빠져 있었습니다. 주님은 물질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축복에 비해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하셨지만 그들은 물질이 중심이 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내게 있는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의 물질에 관한 교훈에 귀 기울이지 못했고 오히려 조롱과 비웃음만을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물질을 숭배하는 사람이 되면 주님의 교훈과 진리를 받아들이기 어렵게 됩니다. 물질이 우상이 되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탐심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됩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면 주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생활의 초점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기도와 금식, 구제조차도 보이기 위한 위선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물질에 대한 탐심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물질이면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물질 만능 시대는 우리를 계속해서 물질에 대한 탐심과 유혹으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물 역시 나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19절에 나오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한 부자처럼 자기만 즐기고 호화롭게 재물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나사로와 같은 가난한 이웃을 초대하고 굶주린 자들을 위해 선을 베풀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하게 쓰라고, 그렇게 관리하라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들을 나의 욕심과 쾌락을 위해 낭비하게 된다면 반드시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이웃을 섬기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또한 그것을 전하며 나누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님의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